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재채기와 콧물 등의 증상을 호소하는 비염 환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린이 비염의 경우 치료를 하지 않고 계속 방치해두면은 이 학습 부진은 물론이고요, 성장 장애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 오늘 건강 365에서 이 어린이 비염의 한의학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코의 증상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늘어나 가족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노란 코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또 막히고 이제 코맹맹이 소리도 많이 나고요.
밤에 잘 때 코를 심하게 골았고 또 코가 찍찍하니까 코에 손을 대니까 코피가 터지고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보통 비염이라고 하면 알레르기성 비염을 말씀하시는데요. 알레르기성 비염은 특정한 물질이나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콧물, 재채기, 코막힘 등의 증상을 나타내는데요. 또한 급성으로 갑자기 감기에 걸렸는데 콧물, 코막힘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급성 비염도 있고요. 또 만성으로 만성 비후성 비염, 위축성 비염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는 다양하지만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 비염은 폐가 차가워져서 그 기능이 약하게 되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한 반응을 나타내게 되어서 비염이 된다고 봅니다.
즉 한의학에서는 비염을 폐의 기운이 허해져 찬 기운으로 변했을 때 발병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정신적 스트레스와 과음으로 간의 기운이 원활하게 돌지 않으면 폐의 기운이 건조하고 음기가 부족해져 비염 증상이 악화된다고 합니다.
비염 치료의 포인트는 폐 기능을 원활히 해서 면역성을 증강시켜서 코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한약으로 폐의 기능을 강화시키는 한약 처방을 하고요. 외부적으로는 코 점막에 직접적으로 한약재를 도포해서 코 점막을 강화시킵니다. 또 침과 뜸으로 폐의 경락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쓰고요. 또 이렇게 내 치료와 외 치료를 동시에 함으로써 외부 자극에도 강한 저항성을 길러주게 하는 근본 치료가 되는 비염 치료를 합니다.
어린이 비염은 증상이 비교적 경미해서 조기에 치료를 하면 빨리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미루고 방치해두면 집중력이 떨어져 학습장애를 일으키고 숙면이 힘들어져서 어린이 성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비염이 만성화되면 축농증이나 천식, 중이염 등 합병증까지 동반되기도 합니다. 건강보험공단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 2005년 당시 98만 명이었던 만성 비염 환자 수가 3년 만에 무려 3만 1,000명이나 증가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갈수록 늘어나는 비염 환자. 하지만 간단한 생활수칙만 지키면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예, 코감기에 걸리게 되면 비염이 되고 비염이 되면 중이염, 축농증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초기에 감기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으로 기초 체력과 저항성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인스턴트 음식이나 밀가루 음식, 찬 음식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그 체온이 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하고요. 또 목욕 후나 머리를 감은 후에는 최대한 물기를 빨리 말려주셔야 합니다.
비염은 콧물과 재채기와 코막힘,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감기 초기 증상과 비슷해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둘을 구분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요. 만약 온몸이 떨리거나 욱신욱신 쑤시고 눈 주변이 가려운 전신 증상이 없이 코 증상만 나타난다면 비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에 코가 막히고 답답하다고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제를 과다 복용하게 되면 오히려 혈관이 수축해서 비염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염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로 우리 아이 건강을 지켜야겠습니다. 건강 365였습니다.